<clears throat> 차량 검사를 맡으러 왔고, 뭐 기본적인 안전검사인데 정기 검사죠. 일단 뭐 도색이랄지 에어컨 설치, 그리고 측면 도어 교체까지는 뭐 구조 변경 없이 가능하고, 구체적으로 이제 캠핑카 작업 들어가게 되면 뭐 창이랄지 엑스팬 상부, 그리고 뭐 기타 등 내부는 확인을 하더라도 거의 뭐 이동식처럼 넣었다 뺐다 할 것처럼 작업 내부를 꾸밀 거여서 그건 지장 없을 것 같고, 외부는 일단 그렇습니다. 네, 검사 받고 일정이 이쁘네요, 색깔 차량. 그리고 목걸이 신한금거래소 업무 보고 뭐 기타 등등 미팅 또 한 두 차례 잡혀 있는 거 소화하고, 이렇게 오늘 마음이랑 산책을 갔다 왔고, 오전에 그리고 집안 또 개인사도 잘 정돈이 잘 되고, 그리고 이따 좀 여유가 되면 오산 동물농장 테마파크 한번 또 다시 한번 가볼 겁니다. 예, 가서 마음이 또 산책을 시켜주고, 그리고 와이프 퇴근하면 운동을 또 하고, 그리고 저녁 먹고, 그렇게 일정 하루 보낼 것 같네요. 볶음밥까?